일목장 나오실 때 큰 박수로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남성 일목장 적응하고 나눔 그 발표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스가랴 1장입니다. 그 1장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보고요. 스가랴 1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백성 곧 우리죠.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풀기 위해 하나님께 돌아오라 했는데 온전히 돌아오지 않아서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지난주 주보를 보니까 그 앞장에 기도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 기도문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제가 읽어봤습니다. 주님, 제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제가 말씀과 기도로 돌아가겠습니다. 제가 온전히 돌아갈 때 하나님은 저와 교회와 가정을 풍성한 은혜로 주실 줄 믿습니다. 제게 오셔서 풍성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그 내용이 목사님이 이렇게 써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를 계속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용과 나눔하기 전에 했고요. 지금부터 적용과 나눔을 하는데 1번하고 2번에 관해서 이번에 중점적으로 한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1번 보니까 1장의 4절 말씀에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선배나 조상들의 잘못된 행동, 그런 습관을 고치고 선별하자 이런 내용인데, 저 같은 경우는 신앙생활 이전에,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것을 머리에 들어요. 98년도 7월입니다. 1998년도 7월. 그때 제가 남부교회에 처음 발을 디딘 시점입니다. 그래서 그 전과 그 후를 저는 항상 비교를 해서 나의 삶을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간증하고 이런 게 하는데요. 그 전에는 세상 속에 살면서 사주팔자, 그다음 우상숭배, 그다음 점치는 거, 그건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문중 그 시제에 참가하여 그 집사, 지금 교회에 와서 집사라 하니까 그 단어가 낯설지 않아요. 제가 시제 모실 때 집사를 했거든요. 집사가 뭐냐면은 상을 싹 차려놓고 그 옆에 술잔 쭉 차려놓고 하는데 다 떠가지고 한 잔씩 놓는 데입니다. 그 숟가락 다 놓고 그게 집사예요. 근데 교회 오도 집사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세상 밖에서, 아니 그 교회 밖에서 했던 그런 집사를 여기서 안에서 또 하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 1차원의 세계만을 그 전적으로 했지 않습니까? 현재는 몇 전 세계냐면은 5차원의 세계 중에서 제 3차원 이상으로 저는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3차원, 4차원, 5차원. 그렇게 이번에 또 중요한 것을 목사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주일 낮, 주일, 세상에서 주일이라고 합니까?
일요일, 세상은 일요일이라고 해요. 근데 저는 옛날에 막 해서 일요일 일요일 하다가 이제 어느 땐가부터 일요일이라는 건 낫습니다. 주일입니다. 우리는 주일. 그래서 주일날, 옛날에 일요일날 집에 가만히 안 있었습니다. 어디 갔다고요? 낚시. 낚시가 거의 낚시 아니면은 놀러 간다든가 그랬지, 교회 이렇게 좋은 날에 뭐 교회 가가지고 있으랴 이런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냈던 세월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그런 그 나쁜 습관들을 제가 고쳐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고치고 있습니다. 지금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또 찌라도 감사하는 그런 삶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저는 그래요. 입술을 통해서 내가 잘못했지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삶은 저는 안 살라고 노력하고 안 살아왔다고 보는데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문중 그 시제를 보면은 제가 한 30명이 모여요. 우리 그 문중에. 그래서 그런 일을 했는데 그때는 주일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제가 하도 뭐라고 해서 그런가 토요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로 바꿨으면 저는 문중 시제를 한 번씩 참석합니다. 그래서 주변 형제라든가 우리 이 선배님들 위에 그 당수 가재 일가 친척들 그런 분들 만나 인사도 드리고 그랬는데 이제는 우리 시대입니다. 그 시대 모시러 가면은요, 우리 위 세대는 다들 돌아가셨습니다. 어디로요? 지옥으로. 거기 가서 믿는 자를 30명 쭉 그렇게 서서 보면은 저 혼자만 딱 끝에 딱 서 있지 전부 무릎 꿇고 기도, 아니 이제 절 다 합니다. 그러니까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습니다. 저 혼자만 믿어요, 우리 가정만. 그래서 그분들 다 돌아가셨거든요, 우리 윗세대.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남아있어요. 그런데 예, 그분들이 제 생각은 그래요. 한 분이라도 여기서 한 분이라도 같이 천국 백성에 대해서 살아갔으면 그런 글을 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렇게 되려면 되겠죠? 한 분이라도. 예, 거기서도 저는 떳떳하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교회에 다닌 사람이요. 나는 교회 장로다. 이런 보통 평신도라는 것보다도 장로를 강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별도로 이한이 자네는 저쪽 가위가위 서 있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자기들 해요. 그렇게 이제 일단 그 정도만 해도 아, 교회 다니면 절 안 하고 그러는구나 그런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현재도 그 지옥하고 우상숭배 이렇게 하지만은, 그리고 우리 또 부모님들, 우리 형제간들 어제 만났습니다마는 지금은 기일 있잖아요. 되면은 옛날에는 우리 형님이 밥 상 차려놓고 뭐 해요. 이제는 다 끝났습니다. 우리 가정이. 그리고 전부 안 하고 어디 가서 식사를 하면서 우리 동생이 목사님인데 기도 대표기도 딱 해가지고 엄청나게 기도를 합니다. 기도로서 그렇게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제 형제간을 위해서 저도 매일 기도를 하지만은 전부 천국 백성으로 이렇게 삼기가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된 것 같고, 그래서 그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드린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2번에 보면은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삶. 나는 물질이 없다. 이게 세 가지 것이 있더라고요. 나는 물질이 없다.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나는 애롭다. 이런 세 가지 것이 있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나는 물질이 없다를 보니까 마가복음 12장 42절의 말씀에 가난한 과부 두 렙돈이 생각났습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이지만은 그것이 자기의 전부였습니다. 모든 소유 전부. 그것을 생각해 보니까 내가 물질이 없어서 못 드린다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는 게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지만은 제가 그 우산동 살 때, 그래서 멀리 왔다 갔다 할 때 상당히 그때 제일 어려운 시절이었는데, 그래도 목사님께 말씀드려서 저는 드릴 것이 없는데 무엇을 드립니까? 돈 벌지도 못하고. 근데 먹는 것에 얼마를 먹나 그것의 10분의 1을 드리라. 그것이 저는 내 신앙에 있어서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때 먹는 것에 10분의 1, 과연 얼마 되겠습니까? 그래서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이 생각이 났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드렸으니까 오늘 제가 여기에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뭐가 있는가를 항상 생각해야지, 도움을 받으려고 하다가 돈을 못 받으면 시험에 듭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바로 내가 도움을 드릴 수 없어도 드리려고 노력하고 뭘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절대 시험에 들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나는 외롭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이 있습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저는 항상 누가 동행한다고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저한테 기도하면서 가르쳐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와 동행하옵소서, 예? 동행하옵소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인도하시고 동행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것이 저는 기도할 때 언제나 빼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애로움이 있겠냐 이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참고 항상 내 곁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래서 그것을 제 머리에 들였습니다. 그래서 그 스가랴서 1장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낸 그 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여호와의 그 천사들. 현재는 누구라고 했습니까? 현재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옛날에 구약시대는 그 여호와의 천사 이렇게. 그래서 간단히 간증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8일날 시티병원에 1박 2일로 입원을 했다 수요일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크게 아픈 것이 아니니까 염려하시고요. 그래서 항상 요즘 보면은 제가 좀 금방 잊어버려요. 뭐 가지고 손에 가지고도 막 찾은 경우도 있고 막 그래서 다른 분들도 뭐 그런 것 같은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좀 속으로는 염려가 들었어요. 이것이 뭐 치매가 나이가 전 만 70입니다 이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 나이 되면은 치매 주변에 보면은 있어요. 그래서 혹시 나도 치매와 비슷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입원을 해서 치매 검사를 한 50분간에 걸쳐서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40분에 걸쳐서 뇌 MRI와 MRA를 찍었습니다. 두 촬영을. 그래서 완전히 좀 알고 싶고 내가 치매인가 아닌가, 이거 건방증인가, 이걸 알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입원한 실 2인실로 입원을 했거든요. 제가 가서 하니까 아주 반갑게 맞아주고 인상이 좋아요. 그분이 한 분 계신 분이. 그래서 인사하고 이렇게 있는데 저녁 식사를 하고 나서 어떻게 같이 이제 둘이만 있으니까요. 이야기는 마음대로 해도 다른 사람 피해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둘이만 있으니까 이야기 하는데 그분이 어떤 교회의 말을 싹 꺼내요. 그래서 이때다 생각이 딱 들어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냐니까 자기 매제라 그죠? 매제. 여동생의 남편이 목사님이 돼요. 그리고 자기 아버지 어머니가 장로 권사. 아이고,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겠네요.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자기는 지금까지 교회 안 갔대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럴 수가 있을까? 얼마나 어머니 아버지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 많이 했고 또 형제간 매제들 다 교회 다니다 자기만 안 갔답니다. 그래서 야, 이것이 기회구나 이렇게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뭐냐면은 당뇨병으로 오래 좀 앓았는 것 같은가, 그 후유증이 발이 좀 살이 썩어가지고 엉덩이에서 이식해서 좀 복잡한 그런 그 과정을 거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발을 잘 못 걸어요. 그래서 그런 분인데, 그래서 이때다 생각해가지고 제가 저의 간증을 시작합니다. 간증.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왔던 이런 적도 있고 이런 적도 있고 이렇게 해오니까 이렇게 된다는 간증을 쭉 해오니까 당신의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이 아파서, 그러면 살아계시냐니까 돌아가셨대요. 그러면 얼마나 마음 아프게 돌아가셨겠느냐. 응? 신앙생활을 해야지 이렇게 그런 마음을 돌아가셨는데 그렇게 그것도 못하고 돌아가셨으니까 얼마나 마음 아프겠느냐. 이제라도 어떻게 신앙생활 하겠느냐 내가 다짐을 받았습니다. 제가 그럴 것이 되더라고요. 분위기가. 반나는 열려있어요, 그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라 했어요. 좀 다짐을 한번 하자, 우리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분명히 어떠한 이유가 있다. 좀 신앙생활 할 수 있느냐 없냐니까 다짐을 딱 그 자리에서 해요. 끝나고 나가면 바로 교회 나가야겠다고. 그래서 아유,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다음에 그 진료를 다 받았습니다. 그 다음 날 진료를 받았는데, 어우, 치매도 내 나이로 보서는 아주 그냥 정상적이 돼요. 정상적이고 더 좋답니다. 치매 염려 마십시오. 내 치매 아닙니다. 그 다음에 MRI 혈관이요. MRA 혈관이 그냥 아주 뚜루뚜루 뚜루뚜루 해요. 그 다음에 또 MRI, 나 잘 모르겠는데 MRI는 70대로 이상 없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먹을 필요도 없고 건강관리만 잘하고 그렇게 앞으로 살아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내가 입원을 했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만히 또 생각해 봤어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그분을 전도케 하지 않았느냐. 분명히 그런 뜻이 있으신 것 같아요. 내가 거기를 입원해가지고 이거를 사진을 찍기 위해서 입원을 꼭 2인실, 왜 6인실로 있고 그랬는데 1인실도 내가 원했어요. 근데 2인실이 딱 나왔어요. 근데 그 사람이 딱 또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아, 이게 그분을 전도케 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저를 입원시켜가지고 이렇게 한 11시까지 이야기했다니까요, 간증을 그날 밤에. 그래서 그렇게 했구나 해가지고 나오면서 내가 두 손을 탁 잡고, 선생님, 우리 이야기한 대로 약속한 대로 나가게 되면 바로 교회에 나가셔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십시오. 이게 하겠다고 그냥 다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것이 바로 우리 전도가 되는구나, 이렇게 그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랬습니다. 현재 두려움, 근심, 걱정 속에서 살지 말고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 맡기는 삶을 살게 되면은 나와 내 가정과 우리 교회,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축복이 반드시 찾아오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장로님 이제 정말 정말 적용과 간증을 너무 몇 번 하시더니 아주, 제 뒤에서 보니까 이 집중력이 다 제가 설교하는 것보다 훨씬 막 다 집중해가지고 막 집중해가지고 재밌게 은혜스럽게 막 들어요. 와, 너무 잘하신다. 제가 너무 은혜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집사님. 집사가 맞아요. 집사 시제 모실 때 집사가 막 술 따라주고 막 한다 했죠. 교회에서도 집사가 그 직분이에요. 다음 주에 성찬식 할 때 집사들이 술 따라요. 포도주. 집사, 그 집사, 그 집사예요. 그러니까 봉사하는 거예요. 섬기는 것이 집사예요. 예. 그래서 그때 그렇게 잘 하셔서 교회 오셔서 집사 역할을 잘 하시구나. 예, 장로가. 예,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아, 축하해요, 장로님. 치매, 노, 뭐 혈관 노. 이제 엄살 부리지 마시오. 예? 엄살 부리지 마시오. 나도 괜히 장로님 아프시다면 막 내가 막 걱정돼가지고 막 그랬는데 이제 보니까 다 엄살이었어.
그렇죠. 얼마나 자신감 있어요. 이게 목사가 괜찮다고 해도 의심하는데, 의사가 하면은 또, 막 이렇게 엔돌핀이 설 정도로 확신하고 막 믿고, 이것 좀 어떻게 된 거예요? 목사 말을 잘 들어야 되지 않아요? <laughs> 장로님 진짜 고맙습니다. 오늘 간증 정말 제가 크게 은혜 받고요. 고맙습니다. 역시 이제 이렇게 한 보람이 있다. 우리 장로님이 저렇게 어디 가서든지. 그리고 저 어느 교회에서 장로님으로 초청이 와서 저 예배 간증 좀 해달라고 교회에서 하신 모양이에요. 제가 작년에 우리 장로님들 헌신 예배 때 제가 설교를 하면서 제가 사실 간증했어요. 우리 장로님에 대해서 잠깐 했는데 그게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니, 이번에 또 만났는데 장로님한테 다 알아보면서 그 장로님 이 장로님이십니까 하면서 막 인사하고, 또 어느 교회에서는 와서 좀 간증 좀 해달라고 막 그렇게 하신 모양이에요. 이제 어쩔 때는 주일 오후 안 보이실 때가 있을 것 같아. 다른 교회 간증하러 다니시라고. <laughs> 예? 따라. <laughs> 그러니까 장로님 자신감을 가지시고 엄살 부리지 마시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막 너무 안 좋으시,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또 그러시겠죠. 야, 그렇게 하고 저기 우리 전도대에 우리 태신자 작정을 했는데요. 몇 분이 작정을 하셨네요. 우리 여성 성목장에서 우리 김희아 집사님이 우리 세 분 진짜 순종 잘하셔. 딱 세 분. 김만심 언니하고 박경수 형부하고 고다연 친구 이 세 분을 태신자로 품으셨어요. 우리 김희아 집사님 우리 세 분. 그리고 우리 삼목장에서 정성희 권사님이 박미영 우리 친구를 영적 태에 품으셨습니다. 아직 두 명은 덜 하셨죠? 하실 거죠? 예. 그리고 우리 사목장, 여성 사목장에서 조주선 집사님, 이경신, 이경은 아들 둘이하고 범금자, 우리 진제마을 어르신인데 이 세 분을 품고 이제 기도하고 또 제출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뭐 시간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라도 또 해서 제출을 해주셔서 함께 기도하도록 그렇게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세 분께서 일곱 분을 이렇게 대신자로 삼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성함 말씀드릴게요. 우리 김희자 집사님이 김만심, 박경수, 고다연, 그리고 우리 조조선 집사님이 이경신, 이경은, 범금자, 그리고 정성희 권사님이 박미영, 이렇게 7분을 우리 세 분이 각각 품었습니다. 이분들이 잠깐 이 시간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믿기는 이번 전도대회를 통하여서 이분들을 반드시 구원코자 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 현재 7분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기회가 되어서 꼭 예수 믿는 그런 자가 되게 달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해서 우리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장로님 간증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렇게 세 분들이 7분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구원하자 하는 자들 반드시 부르셔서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이 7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영혼의 심령의 태에 해산에 잉태하여서 잉태케 하여 주시고 또 해산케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백성들이 더욱더 한 명 한 명 더 하여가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이 7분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영혼 구원에 앞장서며 이번 전도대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구원코자 한 자들을 꼭 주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태신자로 품고 기도하는 우리 세 분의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귀한 자들이 오니 저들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시고 저들이 해야 할 일, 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필요한 것들을 또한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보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후에 목장 모임을 통하여서 받은 은혜를 나누며 위로하며 격려하며 또한 세워나가는 귀한 시간인 줄 아오니 성령께서 모인 목장들마다 함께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